드론 입문자를 위한 완벽 가이드. 완벽한 비행으로 여러분의 재미를 더해줄 드론. 이 전문가용 접이식 RC 드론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드론을 좋아하는데 아니 포케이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이 이렇게 저렴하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드론은 정말 대박인데 최대 바람 속도 저항이 시속 십 킬로미터로 안정적이고 어린이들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가족과 함께 즐길 수도 있어요. 또한 와이파이 에프피브이 기능이 있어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높이 고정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죠. 드론을 처음 날려보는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이 드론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H 삼십육 미니 드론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드론을 좋아하는데 아니 일곱 살 아이도 쉽게 조종할 수 있다는 드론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드론은 작지만 튼튼하고 최대 바람 속도 저항도 시속 십 킬로미터로 안정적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 탈착식 배터리 덕분에 비행 시간이 늘어나서 진짜 만족스러워요. 비디오 해상도는 이백사십 피로 기본적인 촬영은 가능하고 어린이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정말 좋더라고요. 진짜 이 드론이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드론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드론을 좋아하는데 이천이십오 새로운 L 육백 프로 맥스 지피에스 드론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드론의 최대 비행거리가 오 킬로미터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고 포케이 화질로 영상 촬영까지 가능해요. 그리고 삼 축 짐벌 덕분에 비행 안정성도 뛰어나고 장애물 회피 기능까지 있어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죠. 배터리 수명은 겨울철에는 조금 아쉽지만 추가 구매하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이 드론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